그래서 또 하나는 손목이 아파서 많이 아프신 분이 옵니다. 어떤 경우가 있느냐, 손목이 아파서 제가 이런 것을 원인을 설명해 주려면 그분이 그래요. 선생님, 다 교통사고 났거든요. 저 넘어졌거든요. 그 다음에 제가 일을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 여기 아픈 데다 주사 한 방만 놔줘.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듣죠. 그러면 또 제가 제 성격상 열심히 또 설명을 해주려고 하면 한 3분의 2는 거절을 합니다. 여기 말고 의사가 너무 말이 많아. 그래서 다른 병원에 가서 주사 맞으면 될걸. 근데 이분들이 한 뭐 몇 번 맞으면은 맞으나 마나 하는 거 원인이 되기 때문에 저한테 다시 와서 이제 설명을 드리는데, 손목도 여기가 좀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이렇게 끈이 있어요. 이건 뭐냐면 우리가 전선 있을 때 흐트러지지 말라고 클립을 박아 놓은 것처럼 여기 있는 힘줄이 많이 뜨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딱 막아주는 끈이 있는데, 이 근육들이 많이 뭉치면 어떻게 되는 거니, 이 힘줄이 위로 뜨면서 여기를 이렇게 올려붙이는 거예요. 올려붙인 상태에서 자꾸 이 마스탈이 되니까 손목이 되게 아픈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교통사고 환자분들한테 이거 설명하기가 되게 힘들었어요. 그때 다친 건 맞습니다. 그때 다쳤을 때 이 근육이 많이 뭉친 거예요. 뭐 이러면은 간신히 좀 이해가 될 법한데, 그래서 말 안 듣고 그냥 주사만 여기다 하나 놓아달라고. 이건 아픈 자리이지 실제적으로 그렇게 아프게 된 원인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거듭 말씀드리지만 정확한 자꾸 원인을 찾으려고 하는 노력들, 그 다음에 그 의사들은 스페셜하기 때문에 자꾸 자기에게 맞는 의사를 자꾸 찾고, 또 그 의사분들이 되게 말을 안 듣고 그래도 자꾸 대화를 해서 선생님이 꼭 좀 낫게 해주세요, 이렇게 했을 때, 간곡하게 했을 때 자기 치료도 효과도 좋고, 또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주면은 다음에 또 환자가 옵니다. 그러면서 그때 선생님이 그분한테 설명해 줘서 되게 좋아졌었노라고, 그래서 저도 좀 낫게 해주세요 해서 제가 의사생활하면서 너무 좋고, 제가 또 이 보니까 치료 자체가 의사만이 아니라 이런 한의사 선생님의 도움을 받기도 하고, 또 물리치료 선생님 또 공부 잘하신 분들 많거든요. 그분들 또 운동치료 선생님들 이렇게 했을 때 굉장히 많은 효과도 받고 또 의사로서 자긍감도 있고요. 그래서 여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지금 여기가 막 아픈 거예요. 많이 부어요. 조금 정도가 아니라 막 굉장히 많이 부어 오르거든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손을 못 움직이는데 오후 되면 좀 편해져요. 왜? 여기로 가는 근육들이 움직이면 부드러워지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주사를 놔봤자 오히려 환자를 더 나쁘게 만들고 본인이 더 악화되는 걸 가게 되기 때문에 꼭 있으시면 팔목이 아프다든지 그 다음에 이런 그 어깨가 아프다든지 있으면은 그걸 꼭 제 유튜브 보시고 공부 찾아서 하시면서 병원에 오시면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생각보다 또 여기에 엄지손가락 아파서 오신 분들이 또 많죠. 여기 엄지손가락 아파서 뭐 이렇게 하기만 해도 아파서 물건 들을 때라든지 놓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여기가 붓기도 하고 이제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올라가 있는 근육들을 편하게 해주는, 치료해주면 많이 도움이 되고요. 또 굉장히 많이 병원에 오신 분들이 우리가 오십견이라고 하는 거, 또 테니스 엘보라고 해서 그 분들이 많이 오는데, 지금 테니스 엘보라는 건 잘 알다시피 여기가 무지무지게 아픕니다. 저도 이 운동을 좀 하고 안 풀어줬더니 거기가 아파서 막 붓기도 하고, 제가 운동을 되게 못하는데 어거지로 많이 하니까 거기가 너무 아파서 초음파를 해보니까 제 뼈가 약간 금이 가기도 할 정도로 그렇게 아프게 하는 거예요. 근데 쉽게 얘기하면 아프다고 여기만 치료하면 되는 거냐는 거죠. 여기가 아픈 자리니까. 근데 여기를 주사를 한두 번 맞을 때는 정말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어떤 경우는 뭐 2, 3년 정도 아프지 않을 수 있는데요. 그리고 어떤 경우는 또 여기다 보시면 이렇게 이걸 묶고 있으면 되게 편안해요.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아프기는 여기가 아프지만 이 근육들이 여기 붙어 있는데 이 근육들이 너무너무 잡아 당기니까 여기가 아픈데, 아픈 데다가 주사를 놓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사실은 이 아픈 게 하는 근육들을 먼저 풀어줘야 되고요. 여기서 보시면 신경들이 이렇게 쭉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그 근육들이 손상이 오면서 여기 신경을 눌러버리기 때문에 이게 팔꿈치가 낫지를 않기 때문에 여기 위에서 눌리는 근육들을 또 같이 또 풀어줍니다. 그래서 이 테니스 엘보 같은 경우 치료하다가 보면 시간은 많이 걸리지만 원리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죠. 먼저 이 근육이 문제예요. 그 다음에 그러면은 여기를 또 잡아주는 게 밑에만일까요? 그래서 그 위에 삼두박근이나 이두박근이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풀게 해주고 또 여기 손목에 있는 그 팔꿈치에 있는 근육을 거기를 같이 풀어주면 굉장히 빨리 낫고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한 몇 년씩 고생했던 분들이 이렇게 원리를 가르쳐주고 그 다음에 그분들이 저한테 오시는 분들이 대개 다 이래요. 원장님, 내가 왜 안 낫는 겁니까? 왜 이렇게 내가 아픈 겁니까? 원장님, 그걸 좀 가르쳐 주세요. 그렇게 하니까 저도 또 그 재미도 있고 시간은 많이 걸리지만 그래서 그분들이 좋아하는 것을 볼 때 환자의 자세는 통증이 문제가 아니라 통증이 어디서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가, 그 메시지 보낸 데를 해결해주고 또 거기를 해결해 줬을 때 통증이 많이 좋아지고 그 다음에 만족감이 많아지는 걸 제가 느낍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느 정도는 공부를 좀 하셔가지고 공부하시는 거 있으시면 저한테 이제 연락 주시면 제가 또 그것도 설명도 드리고 차분차분 이야기를 말씀드릴 겁니다. 또 요새 이제 재밌는 게 논문이 있는데요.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하고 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막 가슴이 찢어지게 아프다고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좀 막 찢어지게 아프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 이런 경우에 그냥 놓아두면 좋아질 것 같지만 요새 논문을 보면 차라리 그렇게 아픈 사람이 있으면 진통제 빨리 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필요할 때에 따라서 여기 같은 경우는 시간이 가면 세월이 약이겠죠 라고 하지만 이런 경우도 때에 따라서는 강력하게 그 치료를 해주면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것도 있으니까 꼭 통증이 있을 때 하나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다각도적인 면으로 볼 수 있으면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우선 여기까지 하시고 질문 있으시면 질문 올려주시면 제가 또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